연어 먹어줍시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도개 샤방. 자, 먹어봐요. 냠냠. 냠냠 쓸지 나이스.
목적 달성.
하세요. 화국에 <laughs> 사교계 2개? 재밌겠는데 사교계 2개면은? 먹어줍시다.
정의의 장총을 만나보시죠.
아, 뭘 해볼까? 이러면은 어쨌든 사교계가 이제 2개가 나오잖아요. 사교계 스프라이트 추가로 1개를 소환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어쨌든 two-man carry가 갈 수 있다는 거잖아요. 들어가면은. 그러면은 뭐가 좋을까? 빅토르랑 그거 들어가면 되겠다. 구렙을 빨리 가서 빅토르랑 리산드라? 리산드라 정도? 요거 먹어줍시다. 아하. 히히. 도도도도도. 초반에 이제 트페한테 그냥 뭐 정손이든 복원이든 하나 만들어줘서 주면은 얘네들이 버티는 사이에 이제 트페가 좀 마무리하는 그런 그림. 그러니까 사교계를 가면은 어떻게 뜨는지가 중요한데 어떻게 뜰까 과연? 잘 뜨긴 해야 될 텐데. 오우. <laughs> 이런 느낌이긴 해요. 그냥 먹어줍시다. 쓸지니? 까비. 연운이라도 만족. 와, 초가스 2성까지 딱 나왔다. 연운은 일단 빼놓고 얘를 팔고 얘한테 워모그를 주면은 가장 베스트한데, 친구는 그냥 이기니까 일단 연운은, 그러니까 급한 대로 연운이라도 넣어가지고 빨리 쓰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가도 되겠죠. 아직까지는 버티기엔 딱 좋다. 허, 이거. <laughs> 아, 초가스 2성 나온 게 좀 신의 한 수네. 들어가시고 제발 사교계 는 개뿔. 이건 필요가 없고 차라리 천상의 축복이 훨씬 낫다. 아, 나 자카 하나만 들어오면 되는데 자카 하나를 안 주네?
어디 두들겨 볼까?
5배니까. 그러자. 빠르게 빠르게 가자. 아이고, 오렙이셔? 야, 잠깐만, 이거 지게 생겼는데? 아닌가? 아니지? 지는 거 솔직히 말이 안 돼요. 먹어버려. 그랬지. 찢어버려. <laughs> 들어가시고 조끼라도 먹어요. What the fuck.
넘나 사랑스럽고. 나 울어요. 야, 뭐, 야, 장난 아니야? <laughs> 뭐야 이거? 이거 뭔데 이거? 야, 너무 안 돼 좀? 아, 그래도 이기겠다. 자크가 스킬 한번 써면. 그렇지.
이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
깔쌈. 아, 깜짝콩 파티로 리산드라 하나 나와주면 깔끔한데. 쓸지니? 쓸지 하나만 주십니까?
쳐줄까?
주기는 뭘 줍니까?
놀아볼까?
안 팔고 냅두고 얘네 싹 다 팔아야 되는 거지. 보자. 요렇게? 아, 나 얘 못 봤다. 아니 근데 나 정손 있어서 이거 버틸만한데? 딜? 샤코 딜? 샤코 1성이라 딜이 많이 약해. 그렇지. 충분히 이겨 이건. 안돼! 먹어버려 빨리. 그렇지. 냠냠. <laughs> 차츰 모아주면서 지금 레벨업을 하고서 가는 게 맞다 보는데, 근데 돌연변이 들어간다고 해서 그렇게 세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고, 일단 사학자만 들어가는 건 맞는 것 같고. 그렇지. 템을 몰빵해놨거든. <laughs> 못 잡거든. 어, 잠깐만. Fuck that shit. 지는 줄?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
리산드라 이성 나오는 순간 바꾸면은 깔끔하겠다. 그리고 학자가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훨씬 낫겠다. 그냥 이어갑시다 연승. 와, 초가스 체력이 높네. 오다가다다. 상대가 안 되지. <laughs> 어디서 너 내려가 임마 너는. 자, 연운 가져갑시다. 천천히 모아봅시다. 나 이거 이중주를 써야 되는데 쓸 그게 없네? 시상에나? 8레벨 돌려가지고 얘 뽑고 얘 뽑고. 잠깐만, 3. 오리아나랑 리산드라 캐리로 가면 좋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안 돼요. 우후! 우후! <laughs> 너가 센 거 같지? 안 세, 너. <laughs> 마저를 이게 깎은 건가? 마저를 깎은 거냐? 모르겠다.
네 시대는 끝.
에라이씨, 이게 뭐단가. 전율 불꽃판이 낫겠다. 응? 안 가요. 와, 이게 은근 태양 불꽃판이 은근히 꿀이야 진짜. 아따 세다. 아, 얘도 있었구나. <laughs> 초가스를 차라리 들고 갈 생각을 해보자. 먹어주고연.
후려쳐줄까?
이런. 그래, 초가스를 사격에 드디어 만나보는구나.
내 목소리를 따라와.
원래 퍼킹 딜. 여기야? 와, 야 이거 잠깐만 큰일 났는데? 나 죽진 아니할 것 같은데? 아, 죽진 않네. 뭐야 이거. 아, 카타. 오케이. 아, 잡았으면 됐어. 아, 내가 초가스가 너무 잘 쌓여가지고 버릴 수가 없네. 아이 깜짝아. 나왔도다. 다 팔아줄 건 다 팔아주고. 이걸 넣어야 되는데 이 강화술사로 가능하냐 이거? 템을 안 넣어줬어. 자, 투맨 캐리니까 하나 더 들어가고. <laughs> 좋아했어? <laughs> 이거 삼성 이거 삼성 만들면 딱이겠네. 잔나가 들어갈 자리가 없네. 사교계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다. 자, 돌려보자고. 계속 뭐라도 나와주겠죠. 와, 빅토르? 어허, nope. 빅토르 2성 찍히면 쓰자. 초가스 체력이 너무 좋아. 아, 그래, 초가스 버릴까? 버리는 게 나을라나? 초가스 그냥 버리는 게 나았겠다. 아니면 초가스한테 이걸 넣으면 될라나? 아우씨, 졌네. 아, 어떻게 가져갈까? 토르라도 들고 가고 싶은데. 좀만 더 돌려봅시다. 아니, 카이사도 나쁘진 않겠다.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
일단 팔아. 왜냐면 필요가 없어.
뭐, 이제 무릎 꿇게 될
자, 가봅시다. 라스트. 그렇지.
모든 게 또렷하게
이거 살짝 못 참는데? 그렇지, 못 참겠지. 이거 못 참잖아.
못 참는, 참았어야 됐네. 뭐요? 그렇지. 오리아나, 그 다음에 리산드라 캐리 덱. <laughs> 진짜 강제적인 캐리 덱이긴 하다. 오케이, 나쁘지 않다 이거. 그냥 이대로 쓰자. 니코 하나만? 까비. 왜냐하면은 요 친구 삼성을 뽑아야 좋기 때문. 나이스. 나오긴 했네. 그래도 삼성이 나오면 좀 뭔가 좀 달라지지 않을까? 그렇지. 뻥. 그렇지. <laughs> 슬슬 기어 들어가요. <laughs> 베이가요? 어쩌라고요? 참 귀찮게 하네. 씹히기까지 하네. 이거 참나 웃겨 죽겠네. CP까지 씹히면 안 되죠. 야, 이거 녹아버렸는데? 와, 그냥 녹네? 아, 여기에 만약 대천사가 들어갔으면 이겼겠다. 이거를 그냥 사격에 가져갑시다. 어차피 못 먹겠다. 너 빠져봐. 그러면서 돌려보자.
명하시겠어요.
얘까지 사교계 두 개가 더, 하나 더 들어갈 수 있구나. 너까지? 져버렸. 아, 베이가 저템까지 들어갔어. 이거 이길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좋아했어. 해봐. 일단 해봐. 해봐 일단. 다 해봐. <laughs> 뭐든지 다 해봐. 오, 이겼네? 이번 턴에 또 이겨버렸네? 뭐야 이거 도대체. 그렇지. 오케이! <laughs> 오케이, 죽어버려! <laughs> 자 여러분들. 몰라, 이거 하세요.
Baby, I feel alive tonight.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 You lift me up. You help me see the stars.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